영국 애견협회가 사과했습니다. 한국의 개 한 마리 때문에요. 비비씨는 프라임타임을 내줬고 옥스퍼드 교수는 말했죠.
As we see here, the animal's response is clearly
교과서를 다시 써야 합니다. 한 마리의 개가 수십 명의 아이들을 구했습니다. 명령도 없었고 훈련도 받지 않았어요. 단지 그 자리에 섰을 뿐인데 공격성 높은 맹견이 물러섰죠. 이십삼 년 경력의 동물 구조 전문가조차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매뉴얼에 없습니다. 어떤 교과서에도 없어요. 영국 비비씨는 이 개를 다큐멘터리로 만들었고 삼백사십만 명이 시청했습니다. 옥스퍼드 대학은 이 개를 연구 사례로 삼았죠. 도대체 무엇이 이 개를 특별하게 만든 걸까요? 답은 한국에 있었습니다. 천년 동안 쌓아온 신뢰의 문화, 그 문화가 디엔에이에 새겨진 진돗개였던 거죠. 지금부터 그 경이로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대한민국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데이먼 루이스입니다. 미국 텍사스에서 태어나 영국으로 건너온 지 십오 년째 동물 구조대 팀장으로 일하고 있어요. 이십삼 년 경력이죠. 제가 믿는 건 매뉴얼과 데이터뿐입니다. 개는 충성스럽지 않아요. 조건화될 뿐이죠. 영웅적 행동이란 호르몬 반응일 뿐입니다. 그게 제 철학이었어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일 목요일 오후 두 시 사십칠 분까지는요. 무전기에서 긴급 신호가 터졌습니다. 브라이트 초등학교 맹견 침입, 아동 다수 노출. 저는 장비를 챙기며 팀원 두 명을 불렀어요. 차에 오르는 순간 추가 정보가 들어왔죠. 핏불 추정, 공격성 높음, 목줄 없음. 칠 분이었습니다. 학교까지 걸리는 시간이요. 그 칠 분이 아이의 생사를 가릅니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 제가 본 광경은 매뉴얼 어디에도 없었어요. 운동장 한가운데 핏불 한 마리가 서 있었습니다. 근육질 몸통, 벌어진 턱, 전형적인 공격 태세였죠. 그런데 핏불은 움직이지 않았어요. 아니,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그 앞에 흰 개 한 마리가 서 있었거든요. 중형견이었습니다. 핏불보다 체구가 작았어요. 하지만 그 개는 단 일 센티미터도 물러서지 않고 있었죠. 이빨을 드러내지도 짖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서 있었어요. 핏불과 아이들 사이, 정확히 그 중간에요. 저는 쌍안경을 들었습니다. 네 발은 어깨 너비, 시선은 핏불의 목 아래 고정. 이건 공격도 방어도 아니었어요. 대치였습니다. 무전기에 물었죠. 저 흰개는 뭡니까? 루요. 학생이 키우는 진돗개예요. 한국에서 온. 교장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제발 루도 다치지 않게 해주세요. 진돗개. 이십삼 년 경력에 처음 듣는 품종이었어요. 핏불이 한 발짝 움직였습니다. 루가 똑같이 움직였어요. 각도를 유지했죠. 핏불이 으르렁거렸습니다. 루는 소리 하나 내지 않았어요. 눈빛만으로 대답했습니다. 루는 핏불을 제어하고 있었어요.
물리적 접촉 없이, 소리 없이요. 저게 훈련받은 겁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아니요. 원래 저래요. 불가능했습니다. 이 수준은 최소 이 년 이상 전문 훈련이 필요해요. 그때 핏불이 돌진했습니다. 영 점 삼 초. 루가 반응한 시간이었어요. 루는 옆으로 비키며 핏불의 옆구리를 물었습니다. 깊게는 아니었어요. 경고였죠. 핏불이 뒤로 물러섰습니다. 루는 다시 원위치로 돌아왔어요. 루의 움직임은 계산돼 있었습니다. 과잉 대응 없이 최소 힘으로 정확한 제압이었어요. 이건 본능이 아니었습니다. 전술이었어요. 저는 팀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아직이야. 저개가 통제하고 있어. 이십삼 년 경력의 구조대원이 중형견에게 현장 통제권을 넘기고 있었습니다. 삼 분이 지났어요. 사 분, 오 분. 루는 단 한 번도 자세를 흐트러뜨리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 교사들이 아이들을 대피시켰어요. 마지막 아이가 들어간 순간 루의 귀가 뒤로 젖혀졌습니다. 긴장이 풀린 거였어요. 지금이야. 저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마취총이 발사됐어요. 핏불이 쓰러졌습니다. 우리는 포획망을 씌웠죠. 하지만 우리는 주연이 아니었어요. 루가 만든 무대에서 루가 허락한 타이밍에 들어간 조연이었습니다. 저는 루에게 다가갔어요. 루는 숨이 거칠었지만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고생했어. 저는 무의식적으로 말했어요. 이십삼 년 경력의 처음이었습니다. 루가 한번 꼬리를 흔들었어요. 칭찬을 바라지도 보상을 기대하지도 않았죠. 단지 일을 끝냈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교실 문이 열렸습니다. 열 살 소년이 뛰어나왔어요. 루. 소년은 루를 껴안았습니다. 이 아이 주인이십니까? 네. 전 핀이에요. 루는 제 가족이에요. 가족. 루는 가족을 지켰어요. 명령 없이, 훈련 없이, 그래야 한다는 이유만으로요. 그날 밤 저는 보고서를 몇 번이나 지우고 다시 썼습니다. 어떤 단어로도 루를 설명할 수 없었거든요. 저는 검색했습니다. 진돗개. 대한민국 천연기념물 제오십삼 호. 천년 이상 주인을 지켜온 품종. 자율판단형 수호견. 천년. 그 숫자를 음미했습니다. 천년 동안 한 가지 일만 해온 품종이요. 지키는 것. 그건 디엔에이가 아니었습니다. 문화였어요. 저는 다음날 아침 다시 학교를 찾았습니다. 공식 업무는 아니었어요. 단지 루가 궁금했죠.
어제 본 게 우연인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교장 미스 존슨이 저를 반겼어요. 루이스 씨, 다시 오셨네요. 루 보러 오셨죠? 네. 그리고 씨씨티비 기록을 좀 볼 수 있을까요? 사건 전날부터요. 물론이죠. 저희도 이상했어요. 루가 사건 이틀 전부터 달랐거든요. 사무실에서 씨씨티비를 돌려봤습니다. 시월 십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 이십삼 분. 루가 핀과 함께 교문으로 들어왔어요. 평소와 달랐습니다. 루는 계속 뒤를 돌아봤죠. 운동장 뒤편 숲을 향해서요. 저게 뭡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모르겠어요. 루가 계속 저러더라고요. 미스 존슨이 화면을 가리켰습니다. 열 시 삼십이 분. 쉬는 시간이었어요. 아이들이 루와 놀고 있었죠. 하지만 루는 오 초마다 고개를 들어 숲을 바라봤습니다. 귀가 앞으로 쫑긋 서 있었어요. 뭔가를 감지하고 있었죠. 오후 한 시 십칠 분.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루는 나무 그늘 아래 앉아 있었어요. 하지만 쉬는 게 아니었습니다. 코를 킁킁거리며 공기를 맡고 있었죠. 바람 방향을 확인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다음 날 시월 십일일 수요일. 루의 긴장도가 더 높아졌습니다. 오전 아홉 시 십사 분 루는 평소 자리를 벗어나 울타리 쪽으로 걸어갔어요. 오 분간 그 자리에 서서 숲을 응시했습니다. 그리고 낮게 으르렁거렸죠. 저는 화면을 멈췄습니다. 미스 존슨, 이 시각에 누가 숲에 갔습니까? 육 학년 남학생 둘이요. 축구공 찾으러요. 그런데 곧 뛰어나왔어요. 큰 개가 있다고요. 제 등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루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핏불이 이 근처를 배회하고 있다는 걸요. 오후 세 시 사십이 분. 하교 시간이었습니다. 루는 핀과 함께 걸었지만 평소보다 빨랐어요. 핀을 재촉하듯 앞서 나가다가 뒤돌아봤죠. 집까지 거리를 두 번이나 확인했습니다. 시월 십이일 목요일. 사건 당일이었어요. 오전 여덟 시 십일 분 루가 교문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달랐습니다. 몸이 바짝 긴장돼 있었어요. 평소엔 핀 옆에 느슨하게 걸었는데 이날은 핀 앞을 걸었죠. 보호 자세였습니다. 오전 열 시 오십사 분. 첫 번째 쉬는 시간이었어요. 루는 아이들과 놀지 않았습니다. 나무 그늘에 앉아 울타리만 바라봤어요. 삼십 분 내내요. 오후 두 시 삼십일 분. 야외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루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평소엔 앉아 있었는데 이날은 섰습니다. 모든 근육이 긴장돼 있었죠. 오후 두 시 사십사 분. 루의 귀가 뒤쪽으로 확 돌아갔습니다. 삼 초 후 루가 달리기 시작했어요.
울타리 쪽으로요. 오후 두 시 사십칠 분. 핏불이 울타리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출동했죠. 저는 화면을 다시 돌렸습니다. 세 번, 네 번. 루는 사십팔 시간 동안 핏불의 존재를 감지하고 있었어요. 냄새로, 소리로, 본능으로요. 미스 존슨이 말했습니다. 저희는 몰랐어요. 루만 알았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루는 준비하고 있었어요. 싸울 준비가 아니라 지킬 준비를요. 그때 복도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루루야, 안녕. 핀이 등교하고 있었어요. 루가 꼬리를 한번 흔들었지만 여전히 울타리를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창밖을 봤습니다. 루는 어제와 똑같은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조용히 차분하게. 하지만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 루는 쉬는 게 아니었어요. 경비를 서고 있었죠. 사십팔 시간 동안 단 한 사람도 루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루만 알고 있었어요. 위험이 오고 있다는 걸요. 저는 그날 오후 사무실로 돌아와 자료를 뒤졌습니다. 진돗개에 대한 모든 걸 찾아봤어요. 논문, 기사, 유튜브 영상까지요. 첫 번째 발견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진돗개는 명령 훈련을 거부한다는 거였어요. 서구식 복종 훈련, 즉 앉아 기다려 가져와 같은 명령어 학습률이 다른 품종보다 낮았죠. 하지만 이유가 있었습니다. 진돗개는 명령을 기다리지 않거든요. 스스로 판단하니까요. 옥스퍼드 대학 동물행동학과 논문이 눈에 띄었습니다. 자율 판단형 수호견의 인지 패턴 연구. 저자는 헬렌 박사였어요. 저는 그녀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답장이 왔죠. 루이스 씨, 루의 이야기 들었어요. 놀랍지만 놀랍지 않네요. 진돗개니까요. 제가 런던에 있습니다. 만날까요? 우리는 카페에서 만났어요. 헬렌 박사는 육십 대 중반, 회색 머리에 날카로운 눈빛을 가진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노트북을 열었어요. 루이스 씨, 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명령 수행형과 상황 판단형이죠. 서구 품종 대부분은 전자예요. 리트리버, 셰퍼드, 콜리. 이들은 주인의 명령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진돗개는 후자예요. 명령 없이 상황을 읽고 스스로 결정하죠. 그게 가능합니까? 천년 동안 그렇게 길러졌으니까요. 한국의 산악지형에서 진돗개는 주인과 떨어져 단독 행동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사냥할 때, 집 지킬 때요. 그래서 자율성이 디엔에이에 새겨졌죠. 헬렌 박사가 영상 하나를 보여줬습니다. 한국의 한 농가였어요. 진돗개 한 마리가 마당에 앉아 있었죠. 주인은 집 안에 있었습니다. 갑자기 멧돼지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 진돗개는 짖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멧돼지와 집 사이를 막아섰죠. 오 분 대치 후 멧돼지가 물러갔습니다. 주인은 끝까지 나오지 않았어요. 알지도 못했죠. 루와 똑같았습니다. 명령 없는 보호, 과잉 없는 제압.
헬렌 박사가 말했습니다. 서구 훈련법은 개에게 뭘 하라고 가르쳐요. 하지만 진돗개는 언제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알아요. 그게 더 어려운 겁니다. 그들은 룰을 이해하지 못했다. 헬렌 박사와의 만남 후 저는 브라이트 초등학교에 제안했습니다. 루에 대한 세미나를 열자고요. 학부모, 교사, 지역 주민 대상으로요. 미스 존슨이 동의했죠. 시월 십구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학교 강당에 여든 명 넘게 모였습니다. 저는 씨씨티비 영상과 데이터를 준비했어요. 헬렌 박사도 함께였죠. 하지만 시작 십 분 만에 분위기가 이상해졌습니다. 한 남자가 손을 들었어요. 사십 대 후반 정장 차림이었죠. 이름은 마크 톰슨, 학부모회 부회장이자 변호사였습니다. 루이스 씨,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루가 용감했던 건 인정해요. 하지만 그게 안전을 보장합니까? 루도 개잖아요. 언제 돌변할지 모르죠. 저는 답했습니다. 루는 사십팔 시간 동안 위험을 감지하면서도 단 한 명의 아이도 다치게 하지 않았습니다. 마크가 다시 말했어요. 그건 운이에요. 다음엔 루가 아이를 물 수도 있어요. 맹견은 학교에 있어선 안 됩니다. 웅성거림이 일었습니다. 몇몇 학부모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헬렌 박사가 나섰습니다. 톰슨 씨, 통계를 보시죠. 진돗개의 인명사고율은 영 점 영이 퍼센트예요. 리트리버보다 낫죠. 하지만 마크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박사님, 저는 십 년 전 개에게 물렸어요. 지금도 흉터가 있죠. 개는 믿을 수 없어요. 그게 핵심이었습니다. 마크는 데이터가 아니라 트라우마로 말하고 있었어요. 저는 영상을 틀었습니다. 루가 핏불을 제압하는 장면이었죠. 오 분 영상이 끝났을 때 강당은 조용했습니다. 마크가 다시 말했습니다. 감동적이네요. 하지만 법은 감정이 아니라 안전을 우선합니다. 저는 내일 시의회에 청원을 넣겠어요. 학교 내 대형견 출입 금지 조례요. 몇몇 학부모가 박수를 쳤습니다. 저는 헬렌 박사를 봤어요. 그녀는 고개를 저었죠. 세미나는 실패했습니다. 데이터도 영상도 전문가 의견도 트라우마를 이기지 못했어요. 밖으로 나오는 길에 핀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루이스 씨, 루는 나쁜 개가 아니에요. 알아, 핀. 루는 영웅이야. 그럼 왜 사람들은 루를 쫓아내려고 해요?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루는 모든 걸 올바르게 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룰을 이해하지 못했죠. 두려움이 이해보다 강했으니까요. 비비씨가 움직였다. 마크의 청원이 시의회에 접수됐습니다. 학교 내 대형견 출입 금지 조례안이었어요. 칠십이 시간 내 오백 명 서명을 받으면 정식 안건이 되는 거였죠. 이틀 만에 사백이십 명이 서명했습니다. 저는 헬렌 박사에게 전화했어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데이터로는 안 먹혀요. 루이스 씨, 사람들은 숫자가 아니라 이야기를 믿어요. 루의 이야기를 더 크게 퍼뜨려야 해요. 어떻게 해요? 미디어요. 제가 비비씨 다큐팀에 연락해 볼게요. 제 제자가 거기서 피디를 하거든요. 다음 날 헬렌 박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비비씨가 관심 있대요. 내일 학교로 온답니다. 시월 이십삼 일 월요일 오전 열 시. 비비씨 다큐팀이 도착했어요. 피디 이름은 제임스였습니다. 삼십 대 초반, 카메라 두 대와 스태프 세 명을 데려왔죠. 루이스 씨, 저는 솔직히 회의적이에요. 개 한 마리 이야기가 다큐가 될까 싶어서요. 하지만 헬렌 박사가 강력히 추천하셔서 왔습니다. 직접 보시죠. 저는 운동장으로 그를 안내했습니다. 루는 평소처럼 나무 그늘 아래 앉아 있었어요. 제임스가 카메라를 들이댔죠. 루는 카메라를 한번 쳐다보고는 다시 울타리를 바라봤습니다. 저게 뭐 하는 겁니까? 제임스가 물었습니다. 경비요. 사십팔 시간 내내요. 뭐라고요? 저는 씨씨티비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칠십이 시간 타임랩스 영상이었어요. 루는 거의 움직이지 않았죠. 밥 먹을 때, 화장실 갈 때 빼고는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제임스의 표정이 변했어요. 이건 본능이 아니네요. 이건 의무예요. 맞습니다. 루는 일하고 있어요. 제임스는 일주일간 학교에 머물렀습니다. 루를 따라다니며 촬영했어요. 아이들과 노는 모습, 조용히 경비 서는 모습, 핀과 함께 걷는 모습까지요. 촬영 마지막 날 제임스가 말했습니다. 루이스 씨, 저는 이십 년간 다큐를 찍었어요. 동물 행동 관련만 삼십 편이 넘죠. 하지만 루 같은 개는 처음입니다. 이건 단순한 반려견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문화예요. 십일월 삼 일 목요일 저녁 아홉 시. 비비씨 프라임타임에 루의 다큐가 방영됐습니다. 제목은 천년의 충성 진돗개 루 이야기였어요. 시청률은 예상을 깼습니다. 삼백사십만 명이 봤어요. 소셜미디어가 폭발했죠. 루루 해시태그가 트렌드 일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마크의 청원 서명이 멈췄습니다. 오히려 반대 청원이 올라왔어요. 루를 학교 공식 마스코트로 지정하자는 거였죠. 하루 만에 이천 명이 서명했습니다. 나는 틀렸다. 비비씨 방송 일주일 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영국 애견협회에서 공식 입장문을 발표한 거예요. 우리는 진돗개를 과소평가했습니다. 한국의 천년 문화유산인 이 품종에 대해 더 연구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브라이트 초등학교의 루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저는 화면을 두 번 읽었습니다. 영국 애견협회가 사과한 건 처음이었거든요. 같은 날 오후 옥스퍼드 대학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루를 케이스 스터디로 삼고 싶다고요.
헬렌 박사가 연구 책임자였죠. 십일월 십일 목요일 저녁 여섯 시 브라이트 초등학교 강당에서 두 번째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이번엔 백오십 명이 넘게 왔어요. 비비씨 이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죠. 저는 무대에 올랐습니다. 세 주 전 저는 여러분께 데이터를 보여드렸어요. 하지만 실패했죠. 오늘은 다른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크린에 영상이 떴습니다. 루가 매일 아침 학교에 오는 장면이었어요. 비 오는 날도 눈 오는 날도 루는 한 번도 빠지지 않았죠. 카메라는 루의 눈을 클로즈업했습니다. 흔들림 없는 눈빛이었어요. 영상이 끝났을 때 강당은 조용했습니다. 그때 뒤쪽 문이 열렸어요. 마크 톰슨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천천히 앞으로 걸어왔어요. 모두가 그를 봤죠. 마크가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루이스 씨, 제가 말씀드려도 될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크가 숨을 깊이 들이쉬었어요. 저는 삼 주 전 루를 반대했습니다. 개는 위험하다고 했죠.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저는 개가 무서웠어요. 십 년 전 사고 때문에요. 그 두려움을 안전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했습니다. 강당이 숨죽였습니다. 비비씨 방송을 봤습니다. 루가 사십팔 시간 동안 위험을 감지하면서도 단 한 번도 과잉 반응하지 않은 걸 봤어요. 루는 제가 만난 어떤 사람보다 침착했습니다. 저는 틀렸어요. 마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청원을 취하하겠습니다. 그리고 루에게 사과하고 싶어요. 강당에 박수가 터졌습니다. 저는 핀을 봤어요. 핀이 루를 데리고 무대로 올라왔죠. 마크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루야, 미안해. 네가 우릴 지켜준 걸 이제야 이해했어. 루가 마크에게 다가가 손을 한번 핥았습니다. 마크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저는 그 순간을 봤습니다. 두려움이 이해로 바뀌는 순간을요. 데이터가 아니라 용기가 만든 변화였죠. 세미나가 끝난 후 시의회 의장이 저를 찾았습니다. 루이스 씨, 우리가 루에게 훈장을 수여하면 어떨까요? 시민 영웅상이요. 저는 웃었습니다. 루는 관심 없을 겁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좋아하겠네요. 천년의 차이. 십일월 십칠일 토요일 오후 두 시. 브라이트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루의 훈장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시장, 교육감, 학부모, 학생 삼백 명이 모였어요. 저는 연단에 섰습니다. 마이크를 잡고 말했죠. 여러분, 저는 이십삼 년간 수백 마리의 개를 봤습니다. 훈련받은 경찰견, 구조견, 안내견들이요. 하지만 루는 달랐어요. 루는 훈련받지 않았거든요. 루는 그냥 루였습니다. 저는 헬렌 박사를 봤어요. 그녀가 고개를 끄덕였죠. 왜 루는 특별할까요? 저는 삼 주 동안 그 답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루는 개가 아니라 문화였다는 걸요. 스크린에 영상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의 진돗개 보존 센터 영상이었어요.
헬렌 박사가 보내준 거였죠. 수십 마리의 진돗개가 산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자유롭지만 질서 있게, 독립적이지만 함께요. 나레이션이 흘렀습니다. 진돗개는 천년 동안 한반도에서 주인과 함께 살아왔습니다. 명령이 아니라 신뢰로, 복종이 아니라 존중으로요. 영상이 끝났을 때 저는 말했습니다. 우리 서구 문화는 개에게 복종을 가르쳐요. 앉아, 기다려, 가져와. 하지만 한국은 개에게 판단을 가르쳤습니다. 언제 움직이고, 언제 참고, 언제 나서야 하는지를요. 그게 천년의 차이입니다. 박수가 터졌습니다. 시장이 무대로 올라왔어요. 루에게 금빛 메달을 목에 걸어줬죠. 메달엔 이렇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용기는 크게 짖는 게 아니라 조용히 서는 것이다. 핀이 루를 껴안았습니다. 루는 메달을 신기하게 쳐다봤어요. 뭔지는 몰라도 뭔가 특별한 거라는 걸 아는 것 같았죠. 행사가 끝난 후 저는 헬렌 박사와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녀가 말했어요. 루이스 씨, 재밌는 통계가 있어요. 루 사건 이후 영국 내 진돗개 입양 문의가 사백이십 퍼센트 늘었대요. 저는 웃었습니다. 하지만 걱정도 되네요. 사람들이 루를 재현하려 할 텐데 불가능하잖아요. 맞아요. 루는 재현할 수 없어요. 하지만 루가 보여준 철학은 배울 수 있죠. 신뢰, 존중, 인내요. 나는 배웠다. 십이월 일일 금요일. 제 마지막 브라이트 초등학교 방문이었습니다. 공식 업무는 끝났거든요. 하지만 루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싶었어요. 운동장에 루가 있었습니다. 평소 자리, 나무 그늘 아래요. 눈이 살짝 내리고 있었죠. 루의 흰 털에 눈송이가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루 옆에 앉았어요. 루야, 나 기억하니? 루가 저를 쳐다봤습니다. 꼬리를 한번 흔들었어요. 기억하는 것 같았죠. 저는 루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너 때문에 내 이십삼 년 경력이 흔들렸어. 나는 개가 조건화된 동물이라고 믿었거든. 하지만 넌 달랐어. 넌 선택했어. 싸우지 않기로, 지키기로, 참기로요. 루는 조용히 제 손길을 받았습니다. 나는 네게서 배웠어. 용기는 힘이 아니라 절제라는 걸. 충성은 명령이 아니라 신뢰라는 걸. 그리고 위대함은 크게 행동하는 게 아니라 올바르게 행동하는 거라는 걸요. 종이 울렸습니다. 수업 시작 시간이었어요. 아이들이 교실로 들어갔죠. 루는 여전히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일어났어요. 루야, 잘 지내. 계속 지켜줘. 내가 제일 잘하는 일이니까. 차로 돌아오는 길에 핀이 달려왔습니다. 루이스 씨, 정말 가시는 거예요? 응, 핀. 내일은 끝났어. 루는 어떡해요? 루는 괜찮아. 루에겐 내가 있잖아. 그게 루에게 제일 중요한 거야. 핀이 물었습니다. 루이스 씨는 루 보러 다시 오실 거예요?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죠. 올 거야. 약속해. 차를 몰며 백미러로 학교를 봤습니다. 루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어요. 눈 속에서 조용히 당당하게요. 저는 깨달았습니다. 루는 제게 마지막 가르침을 준 거예요. 진정한 영웅은 떠나지 않는다는 걸요. 매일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킨다는 걸요. 일주일 후 저는 동물 구조대 훈련 매뉴얼을 수정했습니다. 새 챕터를 추가했어요. 제목은 비폭력 제압 진돗개 루의 사례 연구였죠. 신입 대원들에게 루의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그들은 놀라워했어요. 하지만 저는 말했습니다. 이건 재현할 수 없어요. 다만 배울 순 있죠. 힘보다 지혜를, 공격보다 인내를요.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저는 브라이트 초등학교를 다시 찾았습니다. 약속을 지키러요. 운동장은 텅 비어 있었어요. 방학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루는 있었습니다. 나무 그늘 아래 평소 자리에요. 루야, 메리 크리스마스. 루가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저는 가져온 선물을 꺼냈어요. 특제 간식이었죠. 루는 한 입 먹고는 다시 울타리를 바라봤습니다. 여전히 일하고 있구나. 저는 웃었습니다. 눈이 내렸습니다. 루와 저는 한참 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한국이란 나라는 개조차 철학자로 키운다고. 천년 동안 신뢰를 쌓아온 문화라고. 루는 그 살아있는 증거라고요. 저는 일어나 루의 머리를 마지막으로 쓰다듬었습니다. 고마워, 루. 넌 내 인생을 바꿨어. 루가 한번 짖었습니다. 짧고 낮게요. 마치 천만에요라고 대답하는 것 같았죠. 저는 차에 올랐습니다. 시동을 걸고 천천히 출발했어요. 백미러에 루가 보였습니다. 여전히 그 자리에 눈 속에 흔들림 없이 서 있었죠. 그게 루의 방식이었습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확실하게, 시끄럽지 않지만 강하게요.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언젠가 또 만나자, 루. 그리고 알았습니다. 루는 영원히 그 자리를 지킬 거라고요. 그게 진돗개니까요. 천년 동안 그래왔으니까요. 콘텐츠는 교육정보 제공을 위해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활용해 생성되었으며 관련 법령 및 가이드라인에 따라 에이아이 활용 사실을 명시합니다.